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칠일 창조절 넷째 주일 온라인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 장 찬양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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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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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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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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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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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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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교독문 이십이 번 시편 삼십칠 편 교독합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다같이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님이 계십니다 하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날 코로나십구 사태 앞에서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무능력과 무기력 그 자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영혼 구원과 소금과 빛으로서의 사명, 그리고 부흥 등은 언급하지 않더라도 줄어만 가는 재정과 예배에 나올 생각조차 하지 않는 성도들로 인한 염려와 걱정만 있습니다. 나오라고 말하지도 못하고 왜 나오지 않느냐고 책망하지도 못하고 전전긍긍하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인의 교회들의 모습입니다. 또한 계속 이어지는 교회발 확산 앞에 이제는 그 어떤 말도 핑계도 될 수 없게 되어버렸어요. 지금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소위 멘붕 상태에 처해 있습니다. 대면 예배를 실시하는 대부분의 교회들도 교인들 절반 정도가 이런저런 이유로 예배 출석을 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혹시나 하는 걱정, 두려움 때문이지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돌파구를 찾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을 읽어보면 예수님과 삼 년여 동안 동거동락했던 제자들이 신앙적 성장은 이루지 못하고 여전히 어린아이 믿음에 머물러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내일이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는데, 그래서 천국에 관한 말씀을 열심히 전하고 있는데 제자 도마는 주님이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전혀 모르겠다 하면서 징징거리고, 또 제자 빌립은 하나님을 좀 보여주면 잘 믿겠노라 하는 믿음 없는 소리만 하고 있습니다. 실컷 산으로 들로 바다로 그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열심히 가르치고 가르치셨건만 제자들의 믿음은 답답할 정도로 발전이 없습니다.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어리석고 미련하고 무기력하고 답답한 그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면서도 크게 힘들어하지 않으셨어요. 저라면 너무 힘들 텐데 도대체 왜 그러느냐? 몇 번을 말해야 되느냐? 내가 그 얘기한 지 지금 몇 분이나 지났느냐? 이런 답답한 마음이 들 텐데도 예수님은 그거에 대해서 특별히 신경 쓰지 않는 듯 보입니다. 도리어 본문 십이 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어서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하는 놀라운 말씀을 하고 계세요.
펑펑 울 만큼 지금 속상한 상황인데도 예수님은 미래를 아주 밝게 보고 계시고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갖고 계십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성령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이 임하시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뿐만이 아니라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세계 복음화, 전도, 이건 역시 이루어질 것을 아셨기 때문에 우울하거나 속상해하지 않으셨던 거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처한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에 대한 답을 염두에 두면서 본문을 살펴보도록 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성령님께서 해결책이 되심을 알고 계셨어요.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도 제자들의 상태가 어떤지 뻔히 알겠는데 예수님께서 모르실 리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을 통해 이루어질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고 기대하실 수 있었던 것은 곧 오실 성령님 때문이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기만 하면 그들은 권능을 받을 것이고 그 권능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세계 끝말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을 아셨던 거지요. 지금은 답답하기 이를 데가 없는, 그래서 아무것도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자들이지만 성령님이 임하시기만 하면 엄청난 일을 이루는 능력 있는 자들이 될 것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예상 밖의 반응을 보이셨던 겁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본문 십육 절에 성령님을 또 다른 보혜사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보혜사라고 하는 말은 대언자, 변호사, 그리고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보혜사의 역할, 즉 대언자의 역할이 되셔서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대변하셨는데 또 다른 대언자인 성령님이 오시면 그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변호해 주실 거다 하는 거죠. 성령께서 제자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면서 그들의 손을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칠 절에서 성령님을 진리의 영이라 이렇게 하시면서 그가 우리 속에 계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령님께서 제자들 속에 거하시면서 그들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마음을 변화시켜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그로 인한 변화가 단지 그것뿐이겠습니까? 두려워 떠는 자들은 담대하게 될 것이고 자기 만족과 유익만 생각했던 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게 될 것이고 무능, 무능력하고 무기력했던 자들이 권능 가운데 크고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성령님이 임한 이후에 제자들은 체포되는 것, 그리고 고문받고 죽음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스스로 걸어 잠궜던 그 공간을 뛰쳐나가서 거리로 나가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했더니요? 성령 받고 나니까, 성령이 충만해지고 나니까 오히려 전도하는 그들을 꾸짖는 관원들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담대하게 자신이 해야 될 말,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전했던 거지요. 심지어 사도행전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 사도가 지나갈 때 혹시 그분의 그림자라도 그 누구에게 덮일까 하는 마음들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 능력 충만하고 성령 충만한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자기 몸에 닿으면 나을 것 같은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사도들이 대단했습니다. 또 그 구절 뒤에 있는 십육 절에 보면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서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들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었다라고 했습니다. 정말 자기들의 믿음대로 와서 사도들의 그림자라도 덮이고 사도들이 만져주고 얘기라도 한마디 해주니까 병이 해결되고 귀신이 나가고 하는 그런 간증을 갖게 된 거예요. 어떻게 했더니요? 성령 충만한 제자들과 함께 있었더니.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아셨기 때문에 제자들의 답답하고 미련한 말을 들으시면서도 예수님은 답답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능력 있는 제자가 될 줄 예수님이 아셨으니까요. 심지어 직접적인 사도가 아닌 그 바울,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갔다 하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령 충만한 바울도 그 몸에 있던 소지품이 누군가의 몸에 덮이면 병이 나가는 거예요. 악한 귀신이 떠나갔다고 그랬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그 어떤 문제도 제대로 해결해 나가지를 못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두려움과 염려에 빠진 성도들을 설득해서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겠습니까? 예수천당 불신지옥 외치면서 예수님 안 믿으면 예배 안 드리면 지옥 간다, 이렇게 한다면 사람들이 움직입니까? 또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교회를 향한 악의적인 소리 그리고 그 비웃음과 대적함을 변화시키고 이길 수 있겠습니까?
교회의 권위는 지금 땅에 떨어졌습니다. 목회자들은 지금 다 도매금으로 저 전광훈 때문에 싸잡아서 요거도 먹고 있습니다. 굳이 전광훈이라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일부 몰지각하고 정말 성경도 모르고 인성도 되먹지 못한 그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는 그렇게 또 권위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어떻게 무기력에 빠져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이 형국을 해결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성령님이, 성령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성령 충만할 때 먼저 우리 자신이 변하게 될 것이고 또 연약한 성도들도 변할 것입니다. 큰 능력과 담대함으로 어려움과 난관을 헤치고 나갈 것이고 주저앉아 있지 않고 힘있게 사명을 다해 달려갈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삼 절 말씀처럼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또 두 번째로 성령 충만을 구하지 않는 것, 이게 문제의 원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 본문 십삼 절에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하셨습니다. 또 이어서 십사 절에 다시 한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말씀하세요. 그런데 빠뜨려서는 안 되는 말씀이 십삼 절에 붙어 있습니다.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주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예수님께서 행하실 것인데 그렇게 하시는 목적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제가 늘 강조하는 거 있죠. 우리가 사는 목표, 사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내가 사는 이유는 천국 가기 위함이 아니에요. 내가 사는 이유는 구원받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런 답이 나오기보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삽니다. 이 답이 먼저 나와야 됩니다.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기 위한 목적으로, 나의 사욕을 채우기 위한 목적으로 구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자신의 만족과 안위와 유익을 위해 그런 목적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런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 기도만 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저 자신과 가족들을 위해서만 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기도는 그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나라의 임함과 그 뜻의 성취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또한 나와 이웃 그리고 세상을 위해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고 그것을 받으라고 하셨어요. 그냥 무작정 하염없이 기다리라 하는 뜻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거처했던 다락방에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오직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기를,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권능받기를, 권능을 받아서 무기력과 무능력에서 벗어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기도가 이루어졌어요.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사람들 찾기 어렵습니다. 피곤하고 시간이 없고 해야 할 일이 있다는 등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딱히 기도할 이유를 찾지 못하기 때문이죠. 지금 사는 생활만으로도 큰 불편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굳이 무엇을 더 달라고 기도할 이유를 찾지 못하니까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기도하지만 해결되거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마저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도 형식적으로 바뀔 때가 많습니다. 빨리 기도하고 내일 봐야지. 그렇게 기도의 시간이 적어지면서 반대로 내 힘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야 한다는 생각이 많아지면서 더더욱 기도하지 못하게 됩니다. 더 열심히, 더 노력해서 더 힘을 합해 목적한 것을 이루려고 하지 더 열심히 기도하려고는 하지 않아요. 이런 현상들은 기도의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의 성취를 위해 기도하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성령 충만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와 능력과 도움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더더욱 성령 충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과 가족의 안위와 만족과 유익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마음에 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소원을 품겠습니까? 그런 소원과 마음이 없으니 성도라면 반드시 해야 할 성령 충만을 사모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사모하지 않으니 굳이 기도할 이유를 못 느끼고 기도에 힘쓰지 않는 것입니다.
도대체 성령님이 누구시기에 성령이 충만해야 되고 성령님을 구해야 되는 것일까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 이 세 분이 하나라고 해서 우리는 삼위일체 교리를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도 본 것이다. 성령을 받으라. 숨을 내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하시는 예수님, 내 모든 문제 해결책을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입니다. 코로나 정국으로 인해 바이러스에 전염될까 염려되십니까? 가정경제가 휘청거릴까 염려되십니까? 사업 실적이 부진할까 염려되십니까? 교회가 이러다가 잘 못되면 어떡하나 염려되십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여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교회의 사역과 저 같은 사역자들, 사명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나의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개인적인, 가정적인 모든 염려의 원인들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의 목적과 방향을 정립할 때 우리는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 성령 충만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가 답입니다. 계속해서 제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그럴 때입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는 이 세상 속에 희망을 던져줘야 됩니다. 그래야 소망이 있습니다. 축 처져 있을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성령 충만하여 힘있게 사역하는 우리 가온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 가운데 성령 충만으로 임재하셔서 이 어려운 시, 시국을 지혜롭게 이겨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죄로 물든 저희들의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재전진하는 새로운 기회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삼 장 찬양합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교회 소식 나눕니다. 오늘은 창조절 넷째 주일이며 한가위 감사주일입니다. 다음 주일을 추석 예배를 마친 후에 교회에서 대면 예배로 모이겠습니다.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가위 연휴를 위한 가정예배 영상은 유튜브에 공개할 예정이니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단톡방에 올라오는 말씀 묵상과 기도로 믿음 생활을 쉬지 마시기 바랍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심이 거룩한 주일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간절히 기도하기로 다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의 영혼 위에, 건강에, 가정 위에, 사업 위에, 학업 위에, 진학 위에, 그리고 우리 가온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신창과 명성 높게 전심을 다하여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하시네. 기뻐 외치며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우리 왕 되신 주님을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